저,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아 진짜 롱패딩 때문에 이렇게 돼. 이렇게
아.
넘어질 수 있어.
됐어. 좋았어.
아, 안 춥네. 내 예전 집이었는데.
야, 어차피 여기에서 그냥 떡볶이 먹고 걸어가면 시간 될 수도 있겠다.
민준이냐고? 어. 인정, 인정. 자꾸만 걔네 걔네 말을 따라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그니까. 야, 야, 규빈아, 여기서 떡볶이 먹고 걸어가는 시간 될 수도 있겠어.
그래. 걸어가고 뭐 그냥
걸어가고 예매하고 신전 먹으러 간다.
지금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어, 그래, 맞다. 신전이었지.
예. 야, 거기.
야! 각, 마으 씨의 그런 걸 따라하면 안 돼.
네.
우리만의 그런 걸 또 만들어야지. 마땡 씨의 그런 유행어를 쓰면 안 돼요. 어쨌든.
야, 여기로 가자.
마플님을 너무 좋아해서 그래.
야, 여기.
어허!
야, 이렇게.
삐 붙여, 삐. 마삐.
맛비가 너무 좋.
얘부터 세로로 찍어야겠다. 야, 맛있겠다.
우리 순한으로 먹으면 안 돼, 매울 것 같은데.
어. 야, 그럼 순한, 아예 안 돼. 순한 맛 없어. 그러면은,
아, 치즈 떡볶이 중간으로 살래?
아, 치즈 떡볶이는 안 돼. 중간으로 합시다. 그냥 떡볶이 중간.
그냥 떡볶이 중간?
아, 치즈김밥 맛있는데? 치즈 한 개.
야, 순한도 매우면은, 매우, 매운 거는 얼마나 매운 거야? 어, 그, 영수증 두 개 다 가지고 있어.
어. 충분히 되게 많은 것 같다.
나
거기
얼굴 나왔다, 지성.
난 오뎅튀김.
모자이크 좀.
아, 모자이크가 뭐가 필요해. 그냥 해. 브이로그니까. 있는 그대로를 다 보여주는 게 브이로그야.
자, 아, 뜨거.
있는 맛은 어떠십니까?
아, 뜨거. 아직 못 먹어봤어.
뜨거, 뜨겁다는군요. 맵지가 않다고 합니다.
아, 좀 매워.
자, 과연 규민이한테 입맛은 어떨까요?
순한 맛으로 했습니다.
야, 좀 맵다.
아, 규민이 물은 벌컥벌컥 마신다.
야, 이 쿨피스로는 정화가, 아니, 쿨피스로 정화해야 돼.
아, 못 먹겠다, 나. 아.
야, 입이 한 개 줄었다. 우리끼리 다 먹어.
야, 대신에 튀김 이쪽으로 해주면 안 돼?
이거 야끼만두야.
야, 김말 다 내 거.
야, 튀김 옮겨봐, 괜찮아.
오뎅튀김 다 내 거. 아, 그럼 내가 만두 먹을 거야.
야.
뭐하냐, 김율? 너 쫄라맨이지. 야, 완전 트롤이네, 트롤.
야,
별로, 별로. 아니, 놓으라고.
오, 맛있겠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거 다 오지 않네.
야, 맛있다.
언제 가는 거야?
우리 규민이 저거 먹을까?
엄마! 이거 사주세요! <laughs> 아, 김치 냄새. 나 김치 좀 진짜 좋아하는데.
김치찌개 냄새.
엄마! 이 물고기가 싸는 똥 사주세요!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크냐?
그러게.
참치인데?
아, 참치는 원래 크지? 가자.
야, 근데 촬영하면 안 되지 않나?
어, 뭐야? 어?
촬영하면 안 되지 않나?
엔젤 cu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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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ie.
Cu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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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ie.
아우, 진짜 추워.
오. 와, 이런 식으로 들어있었던 거였어.
와우. 와.
야, 야, 그냥 살 거야. 나도 이천 원 주고.
와, 많은데, 양?
야, 꽤 많다. 가성비 갑인데?
야, 우리 이거 카톡에다 올리면 김수찬이 하면서 울지 않을까?
야, 영화관을 진짜 뚜뚜뚜뚜. 어, 근데 우리가 무슨 영화를 보는지 알려줄 거야. 어디, 뭐지? 드리기들이? 아.
뭘 줘봐, 티켓. 초점이 안 맞는.
이런 건 또 사 먹어야 돼.
동절 떠줘야 될 거. 우리가, 우리가 볼 영화를 설명해 주시어.
예, 내 집. 야, 위로 올라가서 봐야 되냐?
파도인 유튜브님.
예, 레고비 투요.
어, 레고무비 투를 본답니다. 자, 이제 가.
야,
야, 여기가 아니다. 야, 잘 있어. 넌 내려가는 거 타. 우리 올라가는 거 탈게.
동안이 기다려야지, 잠깐.
전화가 안 받아서.
아, 이게 소위.
안에 들어가 있을래?
영화 입장료, 그 영화 입장권 및 이 영수증.
알리타, 배틀 엔진이 아니라 엔젤.
이, 이거. 우리가 지금 이관,
오, 깜짝이야.
이관 갈 거야, 이관.
오, 야, 사람 많다. 사람이 열나 많아요.
이관, 이거.
여기서부터는 영화관인 촬영을 꺼.
아, 저거 배틀엔진인가 보다. 배틀엔진.
엔젤 아니었어?
아, 어, 엔젤, 엔젤. 배틀 엔젤.
어, 헷갈려. 나무 의자에 앉는
헷갈려. 엔진인지 엔젤인지.
엔젤 줬어.
팝콘은 들어가서 먹자.
근데 팝콘 식으면 안 되는데.
뚜껑 닫고 있으면 되잖아.
마지막 퀘스트.
이, 여기 팔, 팔, 오, 육, 칠, 팔.
영화를 보기. 오, 육, 칠, 팔.
나 칠.
야, 내가 유관 줄게.
그럼 내가 팔 안 할게.
그럼 나 오. 앙, 기모띠?
야, 각자 음료수는 오른쪽에 두자. 그래야 되잖아.
어, 깜짝이야.
각자 음료수 오른쪽에.
어, 스크린 꽤 크다.
아이맥스는 아닌 듯. 규민아, 팝콘 받아. 아, 파도윙씨 팝콘 받으시죠?
야, 찍지 마.
대유튜버, 대유튜버님 팝콘을 들어주시죠.
야, 힘들어, 그거.
영화 볼 건데, 지금.
난 양쪽에다가 놔야겠다. 오우씨, 벌써 흘렀어.
어, 이 저기 있다.
야, 팝콘 떨어지게 생겼다.
팝콘 알려.
아,